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일본에서 귀국해가지고 방금 오느라고요.
네, 좋습니다.
사실 지금 인천공항에서 바로 이쪽으로 왔거든요. 오사카에서 6시 10분 대한항공 비행기 타고 인천공항에서 지금 네.
모두 쉽게 얘기하죠. 작은 떨림마저 사랑이라.
네, 네, 그렇죠.
활동명도 마린이어가지고 뭔가 오션의 주인공 같은 느낌이.
가끔 이제 마린이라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아, 해병대 나왔어요? 뭐 이러시는, 저 의경 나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니, 저 해병대 안 나왔는데요?
모어 댄 워즈가 사실 오션 하면은 대표곡으로 떠오르긴 하거든요.
뭐 More Than Words로 되게 큰 사랑 받고 어떻게 보면은 가장 많이 알려진 곡이잖아요. 슈가맨에 나왔을 때도 그 형들이 사실 다 이렇게 모이는 게 쉽지가 않았었거든요.
진짜 오랜만이다.
다들 비주얼들이 좋고 키도 크시고 모델돌이라는 타이틀이 있었던 팀이었는데,
안 그래도 가장 큰 형이었던 이제 병진이 형도 얼마 전에 장가 갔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 봐도 멋있어요. 10년 같이 이렇게 했는데도 그 전에 봤을 때랑 지금이랑 하나도 안 변하고, 다른 형들도 보면은 장가간 형도 있고 그렇지만 다들 너무 멋있어요. 우리 셋은 그래도 좀 약간은 좀 영한 편인 거죠. 몇 달 뒤면은 저희도 이제 다 마흔돌이 되는데, 근데 형들을 보면 아, 우리가 한 50까지는 더 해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기억에서는 뭔가 오션 잘 되고 이런 팀이었는데 좀 사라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긴 했었는데,
사실 저희가 메인 활동이 일본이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사실 거의 활동이 거의 없었죠. 항상 오리콘 차트에 이렇게 올라가고 그랬었거든요. 우리나라도 전국 팔도는 다 못 돌아봤는데 일본은 다 돌아봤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이 정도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했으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막 일본에 가면 뭐 대박 난다, 뭐 돈 많이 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소문에 많이 들리고 막 하잖아요. 실제로 막상 가면 그렇지는 않거든요. 저희는 못 벌었다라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한국의 대기업 정도의 이상은 항상 그래도 우리는 할 수 있었었으니까 뭐 개인 사업 정도 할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하고, 우리가 다 아는 탑 아이돌이나 이런 친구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죠. 뭐 정말 이제 top A급 저기에 막 트리마제에 산다 그러면 초신성은 약간 강남에 설에만 뭐 대치동 정도, 그다음에 우리는 분당 정도.
오, 나쁘지 않은데.
네.
<laughs>
굳이 비유를 하자면 그 정도까지는 이제 네. 또 일본 분들은 연령층이 좀 많이 다양하세요. 3대가 같이 할머니, 어머니, 따님. 최근 들어서 그 따님이 또 아기를 낳아가지고 이제 4대까지 약간 이 정도의 거리에서, 닿을 수 없는 거리에서 이렇게 조금 그 지그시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그런, 오늘도 비행기 타기 전에 공항을 좀 나와주셨더라고요.
딱 이 정도 거리에서 이렇게 눈물이 글썽글썽 하시. 아니 곧 만날 텐데. <laughs> 아, 제가 군대 갈 때 우리 엄마도 그렇게 나를 지그시 안 쳐다봐 주셨는데 가끔은 우리 엄마보다 나를 좀 더 사랑하는 것 같다. 너무 감사드리죠.
가수 활동을 또 하시면서 사업을 또 하고 계셔가지고 궁금했었거든요. 어떤 사업일지.
고양이 자동 화장실을 만드는 펫 테크 사업에 좀 뛰어들었어요. 4, 5년 전에 시작을 해서 미국에도 수출하고 일본에도 수출하고 유럽에도 수출하고 해서 누적 매출은 그래도 1세대만 한 20억 정도. 지금은 이제 2세대까지 해가지고 하면은 토탈 지금까지 한 30억 정도. 저 양반 바지 사장 아니야? 막 약간 이렇게 보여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내가 비즈니스로 인정받기 전까지는 내 입으로 먼저 꺼낸 일은 없다. 연예계 출신이나 가수 출신의 뭐 대표자들에 대한 뭐 선입견도 좀 있고 색안경을 좀 끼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뭐야 가수가 무슨 스타트업이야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먼저 제가 저 원래 음악하고 가수하는 이런 얘기를 한 번도 꺼내 본 적이 없어요. 제품 자체도 이제 브랜드 K 제품으로도 선정돼가지고 인정도 받고 아예 그냥 거기다 제 전화번호를 적어놨어요. 너무 급하시면 저한테 전화하시라고. 밤 12시, 새벽 1시에 통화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 집에 직접 찾아가가지고 직접 고쳐주고 얘기하시고. 제가 집에 찾아간 게 한 30번이 넘을 거예요 아마. 좀 저를 좀 되게 믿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지금 이렇게 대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회사인데 어떻게 보면 자신감이다, 내 제품에 대한.
그렇죠.
대표님이시니까 회사에서의 어떤 일과들, 어떻게 일들을.
똑같아요. 출근하고 퇴근하고 반려동물 하는 이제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직원들이 반려동물이랑 같이 출근해요. 고양이도 같이 오고, 그래서 제가 일하다 보면 막 고양이가 막 키보드 밟고 가고 <laughs> 강아지 데리고 아 저 산책 갔다 올게요. 산책 갔다 오고. 이게 정말 반려동물을 정말 사랑하고 가족처럼 뭔가 여기는 그런 마음이 없으면 이게 비즈니스에도 분명히 이게 전달이 될 거다라는.
맞아요, 맞아요. 그 애정이 있으면 더 연구하게 되고, 그 직원분들은 대표님이 오션으로 활동했었고 뭐 이런 걸 다 아시나요?
처음에 얘기 안 했는데 결국 다 들키죠. 왜냐면 우리 그 또 열정적인 팬분들이 댓글 다시고 하시니까. 그리고 제가 저 잠깐 그 일 때문에 갔다 올게요 그러면은 어디 또 부캐 활동하러 가시나요? 그러면 아닙니다 하고 이래서 갔다 오면 이제 또 걸리고 인스타 막 이런 데 또 올라오거나 그러면은 또 뭐 하고 오셨다면서요? 막 그러면서 멤버 렌형도 저기 압구정에 굉장히 핫한 hot place인데 짝짝포차라고, 그 짝짝포차 사장님이 저희 또 렌형. 그러니까 이제 각자의 비즈니스가 좀 있으면서
아, 되게 좋은 구조다 그거.
모일 때는 딱 모여서 하고.
보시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인사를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고양이 자동 화장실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할인권으로 <laughs> 반려동물에게 좀 더 많이 돌려주고자 후원 사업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좀 좋은 영향력을 늘려가려고 하니까요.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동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 저희 플릭스 그리고 플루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